공포라디오 마녀지.
혹시 여러분은 헤어진 연인의 원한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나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시면 정말 사람 마음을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민수라고 합니다. 전 2년간 사귀었던 여자친구와 헤어지게 되었는데 그 헤어짐의 이유는 여자친구의 바람이었습니다. 바람 피우는 것을 제가 직접 목격한 건 아니었지만 여자친구 핸드폰에서 다른 남자와 주고받은 메시지들을 발견했습니다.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라 몇 달 동안 지속된 관계였다고 하네요. 2년 동안 진심으로 사랑했는데 민수 씨는 정말 허탈했다고 해요. 하지만 더 이상 그는 그 전 여자친구인 은영 씨를 사랑할 순 없었죠. 은영 씨는 처음에 발뺌했지만 결국 사실을 인정했답니다. 그리곤 미안해 민수야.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됐어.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줘. 하지만 민수 씨의 마음은 이미 식어버린 상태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8월이 되었어요. 민수 씨는 그 사이 새로운 사람을 만났습니다. 대학교 동기였던 지혜 씨와 자연스럽게 연인 관계로 발전한 거죠. 지혜 씨는 은영 씨와는 정반대의 성격이었어요. 차분하고 진실한 사람이었죠. 민수 씨는 다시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민수 씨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발신자는 이은영. 여보세요? 민수야. 목소리만 들어도 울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은영이? 왜 전화했어? 민수야, 나 정말 후회하고 있어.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줄 수 없을까?
민수 씨는 당황했습니다. 3개월이나 지난 시점에서 갑자기 이런 전화라니. 은영아, 미안하지만 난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어. 전화기 너머로 더 격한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거짓말쟁이. 그렇게 날 사랑한다고 했으면서 벌써 다른 여자랑 사귀다니. 은영아, 진정해. 먼저 바람을 피운 건 너잖아. 그리고 이미 3개월이나. 3개월이 뭐가 길어? 2년이나 사귀었는데 나 없으면 못 산다고 했잖아. 목소리가 점점 날카로워졌습니다. 민수 씨는 소름이 돋았다고 해요. 은영아, 미안하지만 나한테 더 이상 관여하지 마. 그럼 끊을게. 야, 김민수! 야! 민수 씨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전화가 있고 난 다음 주부터였어요. 민수 씨의 현재 여자친구인 지혜 씨에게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엔 단순한 가위 눌림이었대요.
오빠, 어젯밤에 나 가위 눌렸어.
응? 지혜야? 너 가위 같은 거 잘 눌리는 편이야?
아니야. 살면서 한두 번 있었나? 그런데 어젯밤엔 진짜 무서웠어.
민수 씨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가위 눌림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 주였대요.
오빠, 나 또 가위 눌렸어.
잉? 또?
응. 근데 이번엔 꿈 내용이 너무 무서웠어.
지혜 씨의 얼굴이 유난히 창백하고 야위어 보였대요. 어떤 꿈이었는데?
내가 침대에 누워있는데 천장에서 뭔가가 떨어져 내려오는 거야. 포크가.
응? 포크? 그 스푼 나이프 할 때 그 포크 말이야?
응. 은색 포크가 천장에서 내 눈을 향해 떨어져 내려오는 거야. 몸은 못 움직이고 그것도 한 개가 아니라 엄청 여러 개가.
민수 씨도 괜히 섬뜩했지만 단순한 악몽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여자친구도 안심을 시켰고요. 하지만 그 다음 주에도 또 그 다음 주에도 같은 일이 반복됐다고 했고 지혜 씨는 점점 더 괴로워했습니다. 지혜 씨의 가위 눌림은 규칙적이었다고 해요. 일주일에 정확히 3번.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그리고 매번 같은 꿈이었대요. 천장에서 떨어지는 포크들. 눈을 향해 다가오는 날카로운 끝. 그리고 실제로 눈에 찔리는 듯한 아픔까지 느낀다고 했습니다.
오빠, 나 정말 무서워. 이게 뭔지 모르겠어.
지혜 씨는 점점 야위어 갔다고 해요. 제대로 잠을 못 자니까 당연한 일이었죠. 민수 씨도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도 가보고 한의원에도 가봤지만 특별한 원인을 찾을 수는 없었어요.
스트레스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푹 쉬시고 마음의 부담을 덜어보세요.
의사들은 모두 비슷한 말만 했습니다. 하지만 지혜 씨가 특별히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었다고 해요. 그렇게 한 달이 지났을 때였어요. 민수 씨는 지혜 씨와 카카오톡으로 대화하던 중에 우연히 친구 목록을 보게 되었어요. 나 친구 정리 좀 해야겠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은 사람들, 이미 관계가 끝난 사람들이 여전히 목록에 남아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응 부분에서 민수 씨의 손이 멈췄습니다. 이은영. 아, 이것도 삭제해야지. 은영 씨의 프로필을 클릭했을 때 민수 씨는 심장이 멎을 뻔했습니다.
은영 씨의 프로필 사진이 포크였어요. 은색 포크 하나가 검은 배경에 놓여있는 사진. 그것도 끝이 위를 향하게 세워져 있는 모양이었습니다. 민수 씨의 손이 떨렸습니다. 지혜 씨가 꿈에서 본 그 포크와 같은 색상이었어요. 설마, 설마 그런 게 가능하겠어? 민수 씨는 은영 씨의 프로필 사진이 언제 바뀌었는지 확인해보고 싶었지만 그런 기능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추측은 가능했어요. 지혜 씨의 가위 눌림이 시작된 시기와 거의 비슷할 거라고. 민수 씨는 전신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게 정말 우연의 일치일까? 아니면... 그날 밤도 지혜 씨에게 어김없이 가위 눌림이 찾아왔다고 해요. 하지만 이번엔 조금 달랐어요. 꿈속에서 포크가 떨어지기 전에 어디선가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날카롭고 차가운 웃음소리. 그리고 속삭이는 목소리. 내 남자를 뺏어간 대가야. 지혜 씨는 그 목소리에 몸서리를 치다가 잠에서 깼고 민수 씨에게 바로 전화를 걸었대요.
오빠, 누군가가 나한테 복수하고 있는 것 같아.
지혜 씨의 꿈 이야기를 들은 민수 씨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지혜 씨에게 은영 씨와의 과거 이야기를 모두 털어놓았어요. 그리고 은영이의 카톡 프로필이 포크로 되어 있더라고. 지혜 씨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럼 정말로 그 사람이?
민수 씨는 지혜 씨와 전화를 끊고 은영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영아, 나야.
민수? 왜 갑자기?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뭔 소리야?
너 지금 지혜한테 뭔 짓을 하고 있는 거냐고? 전화기 너머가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몇 초 후 <laughs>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들켰네. 이제 알았어?
미친 거야? 왜 죄 없는 사람한테 무슨 짓을...
죄 없는 사람? 내 남자를 뺏어간 년이 죄가 없다고? 너도 마찬가지야. 나 버리고 바로 다른 여자랑 사귀면서 죄가 없다고?
은영 씨의 목소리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예전에 알던 그 사람이 아니었죠. 그만해, 은영아. 제발.
싫어. 그년이 매일 고통받는 모습을 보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 <laughs> 곧 미쳐버릴 거야.
너 정말?
그리고 이건 시작일 뿐이야. 더 재미있는 게 기다리고 있어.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그 후 민수 씨는 경찰에 신고했지만 특별히 경찰이 도울 수 있는 일도 증거도 없다는 이유로 제대로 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민수 씨가 은영 씨와 통화한 그날 이후로 지혜 씨의 가위 눌림은 멈췄다고 해요. 은영 씨는 그 이후로 카톡 프로필도 바꾸고 더 이상 연락도 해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마치 자신의 복수가 들통난 것에 흥미를 잃어버린 것처럼.
지금 민수 씨와 지혜 씨는 여전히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혜 씨는 아직도 가끔 포크를 보면 몸소리를 친다고 해요. 그리고 민수 씨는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정말 사람의 원한이 얼마나 무서운지 깨달았어요. 지금도 가끔 꿈에 은영이가 나타나서 웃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끝난 건지 확신할 수 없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듣는 내내 좀 소름 끼치는 이야기였죠? 혹시 여러분도 헤어진 연인이 있으시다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마음을 배신당했다고 느끼는 사람의 원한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무서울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지금 누군가에게 원한을 품고 계시다면 제발 그 마음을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복수는 결국 자신 스스로도 망치는 길이니까요. 오늘 이야기 괜찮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스윗한 밤 보내시길 바랍니다. 마지였습니다.